사람이에요.
어.
아유.
말하면 안 되는 거죠?
모션, 모션.
모션 모션 모션.
뭐 있어?
일, 이.
아 뭐야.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모션 알려주면 되잖아.
아, 빨리 빨리.
아, 뭐.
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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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띵.
띵, 띵,
이거 뭐야?
띵, 띵, 띵.
띵, 띵. 아, 이거 뭐야 이게?
열두 제자 아니야?
어, 좋아요.
와, 좋아, 좋아, 좋아.
어.
오.
아, 그 다음에 넘어가서 저기 은서, 어, 은찬이가 설명해.
어, 은사, 은상이가, 은찬이가.
아, 뭐야, 기억 안 나.
으쌰, 으쌰.
아, 뭐였지?
이렇게 하면 모르지.
으쌰, 으쌰. 으쌰.
이렇게 해야지.
우가부가 아닌데?
어, 이거 이거.
으쌰, 으쌰.
아, 아, 있는데?
빨래 넣는 거 아니야? 빨래 넣는 거?
아, 뭐였지?
패스할 수 있어요, 패스?
패스.
아, 어딘지 찍어주면 되잖아.
맞네.
여기는 직접 직접 가야 돼.
산책.
아니 아니야.
아, 뭐야?
직접 가서 찝어줘야 돼. 지명 이름은 직접 가서 찝어주세요.
어딘데요? 어딘데? 빨리 가세요.
어딜까?
베들레헴 아니야?
오, 베들레헴 정답.
어.
가는 길이 알아.
목수 정답.
야, 이거 어떻게 알아먹어? 와, 너무 신기하다.
몇 번 하는 거예요?
어, 이거는
왜요, 왜요?
누가 말했어? 누가 말했어?
아, 그거야?
이거 몇 번 하는
아, 패스? 패스야?
이거 알아, 알잖아.
거예요?
이거 다 맞출 때까지.
거듭남.
어거.
확실히
어.
뭐야? 사천 년 침묵?
어.
오!
빼고. 앞에 거 빼고.
침묵.
오케이.
오우, 야, 잘한다.
오, 이거 멋지다.
사천 년을 하면 어떻게? 세, 아.
체리 나왔어.
세리 다음 게 뭐지?
아니, 말로 설명하면 안 돼요.
열심당!
어, 말로 설명하면 안 돼요.
오.
뭐였더라 이거? 뭐야?
야, 이거 자유, 자유여신장 상 아니야?
올림픽 아니야 올림픽? 아니야. 올림픽.
아니, 뭐야, 그게?
올림픽.
올림픽?
똑바로 해야 돼.
성화들. 아, 아니다 아니다.
이스라엘 평화? 로마 길.
어, 뒤에 거 빼고.
길.
아니, 뒤에 거 빼라고.
아, 아니, 로마.
뒤에 거 빼라고.
어.
오케이.
아, 뭔데?
어?
산산수.
아니야.